자, 이번 시간에는 기출보고문제 2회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기본 작업 1번 시트로 이동해서 문제 보시면 조건은 B32셀에, 그럼 B32셀 클릭해 주시고 필드명은 조건이라고 쓰겠습니다. 자, 함수는 AND 함수가 일단 나오고요. 그 다음에 month가 나와요. 문제를 읽어보시면 지급일이, 지급일 찍어주시고요. 이게 5월 이후니까, 그쵸? 5월 이후니까 크거나 같다. 5, 5보다 커야 돼요. 크거나 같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보니까 지급 금액이 작다. 뭐보다? 스몰 하위 10번째 값을 구해야 되는데요. 10번째로 작은 값 범위 지정해서 이거 F4 눌러줘야 되겠죠. 컴마 10번째. 10번째로 작은 값은 고정하기 때문에 절대값 참조로 눌러주고요. 엔터. 가로 하나 안 닫아줘서 이렇게 나왔는데요. 얘 누르면 자동으로 닫아집니다. 자, 표 안에다 커서를 놓고 데이터에 고급 클릭. 현재 위치 B2셀부터 H3셀이 맞으면 냅두고요. 다른 장세 복사, 조건 범위는 여기 B32부터 34. 그 다음에 결과는 B36. 참고로 여러분들 여기 criteria라고 나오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일단 확인 눌러주고 좀 이따 설명할게요. 이렇게 나오면 그냥 냅두시면 돼요. 이게 이름 자리가 자동으로 돼 있어서 그러는데 냅두시면 되고요. 확인. 자, 이렇게 하면 답이 나왔고요. 여기 수식에 보면 이름 관리자의 criteria가 자동으로 돼 있으면 이렇게 아까 조건 입력했을 때 데이터에서 고급 눌렀을 때 아까 조건 범위 이렇게 잡았을 때 criteria라고 나오거든요. 뭐 상관은 없습니다. 똑같으니까 그냥 냅두시면 돼요. 자, 기본 작업 1- 지금 1시트에서 이제 조건부 서식 한번 해볼게요. 조건부 서식은 B3부터 H 30셀까지 드래그 해주시고요. 홈에 가서 조건부 서식의 새 규칙 수식, 여기다 수식 넣으면 되는데 수식을 보니까 AND가 먼저 나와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값을 어디 찍냐면 AND 쓰시고요. 가로 열고 관계가 본인이 아니고 관계 첫 번째 셀 클릭하시고 F4 두 번. 같지 않다 뭐랑 본인이랑 본인이 아니고 조건 하나 완성됐고요. 두 번째 조건은 수납금액의 평균, 수납금액이 F4 두 번 초과한다. 이거 헷갈리지 마세요. 이게 이상이고 초과한다면 이렇게 써주셔야 돼요. 뭐를 뭐보다 AVERAGE 평균, 당연히 뭐에 대한 평균이겠어요? 수납금액에 대한 평균이겠죠.
절대값 참조로 그냥 냅두시면 돼요. 어차피 평균은 절대 참조로 바뀌지 않는 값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서식에 들어가서 굵게 색은, 글꼴색은 빨강 다 됐나요? 이렇게 되어 있으면 확인, 확인 하면 이와 같이 나타나게 되죠. 자, 여러분들 만약에 누차 말씀드리지만 여기에 값이 안 나오거나 틀리면은 범위 지정해서 조건부 서식에서 규칙 관리 들어가서 요 규칙 편집 누르셔가지고 수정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건부 서식 마쳤고요. 그 다음 문제 기본 작업 2번. 자, 페이지 레이아웃을 설정할 건데요. 기존 인쇄 영역에 I1부터 어디까지예요? 5, 9까지 요 영역이 추가되도록 할 건데 어떻게 하냐면 페이지 레이아웃에서 페이지 설정에서 요거 눌러도 되고요. 인쇄 제목 눌러도 되고 뭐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똑같은 화면이니까 옵션 눌러주셔가지고 시트에 인쇄 영역 있죠? 요 부분이 잡혀 있는데 여기다 쉼표한 다음에 추가해 주세요. 자, 요만큼 추가해 주면 돼요. I1부터 5, 9까지 추가해 주시고요. 그러면 일단 됐고, 페이지 내용이 자동으로 확대 축소는 어딨냐면 페이지에 들어가서 자동 맞춤 해주시면 돼요. 그쵸? 자, 그 다음에 행렬 머리글, 열 머리글, ABC 이거 인쇄되려면 아까 시트에 보시면 여기 행렬 머리글 있죠? 이거 체크해 주시면 미리 볼까요? 이렇게 행렬 머리글이 인쇄가 돼요. 다시 옵션 들어가서 머리글 바닥글 들어가서 바닥글 편집, 바닥글에 왼쪽에 현재 날짜, 이게 날짜죠. 날짜 삽입 눌러주시고 확인해 주시고 확인. 자, 페이지 설정 대상자 완료가 됐으면 이제 확인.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답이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파일에서 인쇄, 이와 같이 되죠. 두 번째 장 이렇게, 첫 번째 장 이렇게 해서 기본 작업 2번 해가지고 기본 작업 1번 시트에서 두 문제, 기본 작업 2번 시트에서 한 문제 합이 15점짜리 작업이 되겠습니다. 자, 계산 작업 문제 같이 보도록 할게요. 1번 문제, 보험자를 이용하여 피보험자를 표시하시오. 이걸 이용해서 이걸 표시하래요. 즉 보험자의 가운데 글자를 별표로 변경하고 뒤에다 가족을 표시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예를 들어서 결과만 보면 이런 거예요. 가운데는 별표, 뒤에 띄고 가족. 이렇게 이와 같이 나타나도록 해라 라는 소리인데, 일단 concatenate는 좀 나중에 볼게요. concatenate는 나중에 보고 Substitute 요거 누른 다음에 여기에서 그쵸? 요거 눌러주시고 텍스트는 B의 3셀 컴마 보험자 이름을 바꿀 거다. 위치는 이렇게 2라고 해주지 마시고 미드 함수로 할게요. 위치 값은 보험자의 몇 번째, 두 번째에서 한 글자를 바꿔줄 거다. 뭘로? 별표로. 이렇게 되죠? 맞나요? 그쵸? 그래서 이 보험자의 이름의 두 번째 값이죠. 이게 두 번째 값을 뭘로 바꿔주겠다? 요 별표로 바꿔주겠다 라는 소리예요. 근데 요 뒤에다가 가족을 붙여야 되잖아요. 가족. 그래서 앞에다가 concatenate con 맨 뒤에다가 컴마 쌍따옴표 한 칸 띄고 가족해야 돼요. 문제 예시를 보니까 한 칸 떨어져 있기 때문에 한 칸 띄었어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거 한 칸 띄고 가족이라고 써야지만 정답 처리가 될 겁니다. 저 띄어쓰기 안에서 틀리면 조금 억울하겠죠. 예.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문제 if와 vlookup을 이용할 건데 일단 지급금액을 먼저 봐볼게요. 지급금액, 자기 부담금은 어떻게 구하느냐 봤더니 는한 다음에 수납금액 빼기 보험금인데요. 자, 보험금은 여기를 참조하래요. 병원이면 병원 찾아서 15만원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 VLOOKUP이잖아요. VLOOKUP 병원을 찾을 거다. 어디서? 여기에서 F4, 맞나요? 몇 번째 있어요? 보험금이 두 번째. 무슨 일치예요? 정확히 일치. 자, 이렇게 하면은 제가 구했습니다. 이제 지급금액을 구했는데 아직 지시사항이 더 남아 있어요. 지급금액이 0보다 작거나 같으면 지급 제외를 표시하래요. 그쵸? 그럼 여기서 문제를 보면 얘네들이죠. 0보다 작은 값들이 있어요. 얘네들은 지급 제외를 해야 돼요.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그럼 얘를 if로 변환할 건데 앞에다 if 만약에 이 값이 0보다 작거나 같다면, 자, 조건으로 바꿔줬죠. 그럼 뭐예요? 지급 제외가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 이거 한 번 더 쓰기 귀찮으니까 여기서 복사해서 이 부분 결과값을 여기다 붙여 놓을게요. 됐나요? 그래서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이게 뭐예요? 조건. 얘가 뭐예요? 지급제외가 참. 여기 얘 부분은 뭐예요? 거짓. 자, 요렇게 꾸며주시면 되죠. 그래서 0보다 작거나 같으면 지급제외, 그렇지 않으면 계산. 이런 문제가 되겠죠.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네요.
자, 지급 제외로 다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음수는. 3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H3셀 클릭해서 우리 개발 도구에서 비주얼 베이직 클릭할게요. 삽입에 모듈 선택. 여기다 써주시면 되죠. public function fn 보상금 가로 열고 관계. 이 부분은 문제에서 제시되어 있으니까 보고 똑같이 타이핑하면 돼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이제 if 만약에 관계가 뭐랑 같다면 부 또는 이거나죠. 부나 모이면 이라고 돼 있으니까 OR가 맞고요. 모, 그 다음에 then. 자, 이렇게 되어 있으면 저거를 만족하면 우리는 fn 보상금을 어떻게 출력하겠다? 수납금액의 몇 프로? 50%. 0.5라고 해줘야 되겠죠. 그렇지 않으면 fn 보상금은 수납금액의 몇 프로? 90%. 끝났으니까 end 뭐라고 해주면 돼요? if. 자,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래서 관계의 부나 모이면 이거를 출력하고 그렇지 않으면 얘를 출력하겠다. 좀 쉽네요. 간단한 문제고요. 끄시고 H3셀 클릭해서 수식에 들어가서 자동, 죄송해요. 함수 삽입, 범주 선택해서 사용자 정의, 보상금 선택해서 확인. 됐나요? 관계 선택하고 D3셀 수납금액은 2의 3셀, D3셀, 2, 3셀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확인. 자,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K의 10셀 여기다가 4번 문제 봐볼게요. 배열함수예요. 배열함수는 두 문제 정도 나온다 그랬어요. 한 문제 나올 때도 있고 두 문제 나올 때도 있어요. 4번과 5번이 배열 문제인데요. 여러분들 텍스트는 나중에 쓰시면 돼요. 여러분들 뭐 텍스트나 이런 것들은 나중에 쓰시고요. sum만 봐볼게요. sum을 이용해서 보험 건수를 구할 거예요. 그러면 는 sum 가로 열고요. 자, 여기 조건이 나오니까 가로 한번 더 눌러요. 이렇게 조건. 그쵸? 그래서 여기다가 조건 써야 되는 가로 한번 더 놓고요. 첫 번째 조건은 관계가 F4 같은가 뭐랑 요 앞에 관계. 그래서 안 찍히면 위에 찍고 아래 화살표. F4를 몇 번 눌러야 돼요? 한 번 누르고 두 번 누르고 세 번 눌러서 이 10이 요 밑으로 내려가야 되잖아요. 이따 끌 때 11로 증가하도록. 조건 끝났으면 가로 곱하기 가로 열고 and라는 의미죠. 두 개의 조건을 다 만족해야 돼요. and. 그 다음에 조건이니까 가로 열고 두 번째 조건은 의원. 의원이 어디 있어요? 구분이죠.
F4 같다면 의원을 찍는데 여기는 이제 숫자만 상대 참조하면 돼요. 혼합 참조 이렇게 95가 아닌가요? 그렇죠. 자, 이와 같이 또 가로 닫고 됐나요? 개수기 때문에 더할 범위가 필요 없어서 여기서 마무리 해주면 되겠네요. 가로 닫고 컨트롤 시프트 엔터 써주시면 되죠. 컨트롤 시프트 엔터 치면은 이와 같이 지금 잘 나왔는데요. 뒤에다가 뭐를 붙여야 돼요? 건을 붙여야 되죠. 그러면 다시 더블 클릭해서 이 앞에다가 텍스트 맨 뒤에다가 컴마 0 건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0하고 또 한 칸 떨어져 있네요. 쌍따옴표 0 한 칸 띄고 건 쌍따옴표. 역시 얘도 컨트롤 시프트 엔터 밑으로 끄집어 내리고 오른쪽으로 드래그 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 이게 답이 처리된 겁니다. 혹시나 띄어쓰기 되었는지 한번 봐주세요. 되어 있으니까 띄어쓰기 한 겁니다. 그쵸? 자, 다 됐으면 이번에는 5번 문제 봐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5번 문제. J의 19셀에다가 써주시면 되고요. 자, average if 갖다 할 거예요. 이것도 배열함수기 때문에 평균을 구할 거다. Average 같다 아니라 조건 갖다가 가로 열고 여기에 이제 보시면 조건이 나오는데 조건은 문제를 보시니까 수납금액 23부터 230까지. 여러분들 F4 누를 필요 없어요. 단일값이니까. 이게 크다. 큰 값이죠. 이상이 아니라 뭐보다 백분위수 50번째 백분위수인데요. 퍼센테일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역시 똑같아요. 수납 금액 중에서 컴마 0.5 50% 가로 닫고 컴마 뭐에 대한 평균이에요? 똑같아요. 또 범위는 수납 금액에 대한 평균. 평균을 구할 값이죠. 여기서부터 여기는 조건이고요. 그쵸? 얘는 더할 값이에요. 그래서 가로를 몇 번 닫아야 돼요? 한 번, 두 번. 됐나요? 컨트롤 시프트 엔터 쳐주시면 이와 같이 나타나죠. 그쵸? 그래서 average if 갖다가 만든 배열 함수였어요. 됐나요?